대한민국전은희.
It's butterflies all the time, and I'm ready, set, go. Oh, can we stay here right now forever? 'Cause I only wanna be together. Up in the stars, this will be ours tonight. Forever, right now, forever, ever. Can we keep it right here, this moment? Let this feeling be never over. Up in the sky, just you and I tonight.
네 잔째 <laughs> 이거 해야 되네. 짠. 아.
도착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내 캐리어를 발판 삼아.
숙소 가는 길.
숙소에 도착했고 10시인데요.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5시야. 근데 일단 첫날인데 아쉬워서 일단 거닐기로 했습니다.
거니러 봅니다.
와, 퐁피두 센터. 퐁피두 센터 앞에 자리를 했고요. 피자랑 오렌지 알코올 들어간 음료를 2개 주문했습니다.
아페롤 스프리츠.
<laughs> 앞에 view는 이렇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2잔이 나왔습니다.
살쪘나?
짠.
짠.
귀여워.
야, teenager잖아.
Teenager는 아니지.
누가 봐도 teenager 아니야?
Teenager는 아니지. 여기 들어오는데.
아니, 지금 형 기다리고 있잖아, 가족. 가족 기다리고 있잖아. Teenager.
아니야, 그런가?
Teenager야, 딱 봐도. 아닌가?
맛있다. 여기까지 와서도 남자밖에 안 보여.
야.
왜?
그 해열제 맛인데? 해열제 맛.
야, 나 방금 맛있어 했는데 너가 해열제 맛이라고 하니까 해열제 맛이야.
해열제 맛이지.
<laughs>
안 섞었나?
피자가 나왔습니다.
큰일이네.
진짜 크다, 이거.
그 와중에 옆에 남자 목소리 나가지고 체크 안.
난 아까 앉을 때부터 들려? 맛있다.
그러게, 뭐지? 김치랑 파스타 사이 같아.
에?
뭐야? 그치? 그치?
양파절임 이런 건가? 안 돼.
<laughs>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살짝 4유로 happy hour. 그냥 10시까지야, happy hour가. 프랑스 첫 둘째 날 아침 런닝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참고로 난 런닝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말 되냐? 멋있는 가방이야?
그니까. 아, 근데 낮에 좋다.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는 센강 앞에 도착했습니다. 기대된다. <laughs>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일시 중단합니다.
최현진 아웃. 6분 만에.
에펠탑 보인다. 30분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센강 비가 오는데 달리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 현진이 터덜터덜 걸어온다. <laughs> 첫 러닝 소감 어떠세요?
못하겠어요. <laughs> 비 맞아서 카페 <laughs> 비 맞았는데
<laughs> 아니 원래 비를 맞으면은 안 깨 하나?
<laughs> 안 깨야지. <laughs> 당연하지.
그런가? <laughs>
아, 개웃겨. 근데 이랬는데 쫓겨나는 거 아니야?
어, 그니까.
갔는데? <laughs>
있다니까.
실험 카메라 해보자. 쫓겨나겠어?
어디까지 정확히 달렸는지 아시나요? 몇 미터까지?
몰라요.
600m 정도에서 멈추셨습니다.
<laughs> 6분 만에 멈췄더라고요.
6분?
어.
아, 그러면 1km는 달렸네.
아니야, 1km 아닐걸?
느리게 느리게 뛰어온 거야? 나랑 같이 올 때 느리게 느리게 왔지?
아, 6분, 어, 어, 어,
아, 느리게 뛰었지. 나랑 또 멀어질 때 멈춘 게 아니구나. 아, 그럼 1km는 뛰었겠네. 한 8, 어.
6분 만에.
헉, 진짜 이뻐. 야, 낮에 찍어야 되네. 야, 너무 이쁘다, 진짜. 헉. 가자.
러너 같아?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시청. 시청 왜 왔는지 알아?
뭘, 트레저.
트레저가 시청 view 앞에서 붐 challenge를 쳐가지고 바로 여기.
<laughs> 뭘, 트레저. 어. 그럼 너도 칠,
굉장히 큰 소품샵. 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 맛은 뭐냐면 완전 저 코스타리카에서 커피가 난 거야.
어, 응.
bean이 났어.
어.
그거를 장인이 기계로 간 게 아니라 손으로 왔다.
진짜야? 진심으로?
어, 어.
진심이야? 진짜?
진짜 이거 먹어봐.
와.
와, 아, hot water.
아, please.
Hot, hot water.
썬나인?
대박. 먹어보세요. 그래도 뜨거운 건가?
응.
아, 이거 뜨거운 라떼구나.
음, 음,
맛있어요?
음,
돼요, 조심해.
음, 음, 음,
엥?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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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쳤어, 미쳤어.
맛있어?
먹어. <laughs> 맛있지? 대박이다. 이게 뭐길래 이렇게, 뭘까?
달달하다.
달달해, 이거? 그냥 기본빵이 아니었어?
위에 이게
인절미 맛이 나지? 응? 인절미?
숙소에서 컵라면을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정글.
아, 그러네. 아, 깜짝아. 괜찮은데? <laughs> 나쁘지 않아.
나비고 카드가 리필이라고 해야 되나? 충전이 되는지 몰라가지고 버렸습니다. 그래서 방금 하나 더 구매를 하고야 말았습니다.
버려버렸다.
자스민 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진짜 안전 그런 거 하나 없이 여기 앉아있을까?
그니까. 앉아있자.
응. 빌라라오슈로 가는 길입니다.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빌라라로슈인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맞는 거 같지, 현진아? 여기가 1910년에 세워진 건물인데 그게 엄청나게 잘 보존되어 있고 그때 지어진 것 같지 않은 되게 좀 현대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유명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현진이 덕분에 왔어요.
르크루비제의 작품이죠.
누구요?
르크루비제.
르클로비젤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바깥에도 100년이 된 건물 같지는 않은데?
하필 안 돼.
우리 찐이 운다. 디카 고장 이슈.
어떻게 이렇게 고장나냐?
화면이 살짝 보이는 거지 지금?
어, 미세하게.
이런 걸 신고 들어갑니다. 개쩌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 특히. 근데 진짜 신기하긴 하다. 1910년에 지어졌는데 이렇게나.
학구열이 가득한? <laughs>
아, 근데 진짜 신기하긴 하다. 난 이런데 미치겠는 현지. 저는 워낙 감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아니, 이거 내가 무서워, 자꾸.
잠깐만, 여기가 너무 예쁘다. 이 전망이.
와.
그지?
어. 왜 들어가서 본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크냐?
와, 여기가 view가.
야, 맑아지겠는데?
그니까.
돗자리 가지고 나올걸.
어, 좋은데, 날씨? 예감이 좋은데?
미치겠는 찐이. 잘 보고 내려갑니다. 오, 조명이 엄청 세다. 나도. 5시입니다. 여기가 제일 잘 사는 동네라 했지?
그랬나?
어. 여기가 제일 잘 사는 동네래요. 그래서 건물들이 다 뭔가 좋아.
아까
우리 동네랑은 좀 다르고.
근데 신식도 많은 것 같아.
응.
어, 어.
그치. 살짝 깨끗해.
맞아, 깨끗해.
어.
나이스.
야, 에펠탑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멋있다. 저거 하나 보려고 프랑스 오는 거 아니야? <gasps> 야.
우리 여기서 동영상을 찍자.
어?
셀카로.
너무 예쁘다. 아, 가려. Good. 에펠탑.
좋다.
아, 나 진짜 나는 프랑스는 이거 보러 한 번 더 올 것 같아.
어. 이게, 난 그때,
진짜 이게 진짜 엄청난 랜드마크야.
나 그때 보면서, 나 그때 울면서 엄마한테 영상 통화했어.
어.
울먹거리면서. <laughs> 야, 진짜.
진짜로?
오.
아하.
아하.
왔을 때랑 다른 거는 한 5kg 찐 거밖에 없어요.
<laughs>
와.
아니, 근데 차가.
이따 뭐 어차피 내려올 테니까.
야, 너무 귀엽다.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에펠탑이 살짝 보이는 르 뉴욕이라는 밥집입니다. 에펠탑 살짝 보면서 먹고 싶어가지고 살짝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onion soup랑 그 타르타르 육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끝.
와, 진짜 맛있겠다.
와우.
Small, big. 먹어봤어.
있나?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먹자, 먹자. 이게 또 궁금. 아, 이게 너무 기대돼. 맛있지? 아, 유통빵이군. 이게 바로 <laughs> 유통빵 맛이군.
아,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너 뭐 봤어?
안 먹어봤어.
응?
음, 음.
맛있어? 음,
근데 이거는,
음.
아, 테이블이 되게 작다.
너무 작아.
음. 이게 양송이 수프구나.
양파.
양파 수프.
응,
빵이랑 완전 잘 어울리는데?
응, 응.
살짝 짜가지고.
이게 빵일걸?
아, 너무 좋다. 짠.
아니, 아니야, 나 베르벤인지 몰랐어.
그래?
응,
난 살았을 때부터 베르벤인 줄 알았어.
음,
이게 육회지?
응,
달달하다. 맛있다.
응, 음. 감튀가.
아, 또 안 보이네, 이게. 기가 막혀. 야,
장관이다.
진짜 가관이다.
우리 후레쉬.
진짜 가관이죠?
미쳤어요.
She gonna take the night and I make her my hobby home. I want you, I need you all time.
살찐 게 확실한 것 같긴 한데.
그치?
<laughs> 노래를 정말 못 부르시는.
어디? 겉돌다. 와, 이쁘다. 이제 에펠탑에 불이 켜질 거예요. 한치다. 야, 뭐 코 드르렁 골면서 자더라.
Madame вы Ukraine.
어. 여기 옆에 튀르키예 사람이래. 맥주 줬어. 와인도 사줬어.
진짜?
어, 와인 마셔볼래?
뭐야, 먹으면
달달발이야. 오! <laughs> 달걀 귀신 아니냐고요.
맞아.
야, 힘든데? 8, 9, 10. 야. 우리 짠 한 번 더 하자. 짠.
하나, 둘, 셋.
짠.
와우!
와!
월드. 셋째 날이구나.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찐이는 한겨울이에요.
아파요.
그리고 아파요.
추워요.
안 아파지길.
모두의 우려대로.
모두의 우려요?
<laughs> 어. 아니, 어제 언니들이랑 은서랑 찐이 몸 약해서 아프지 마.
어.
이래서 내가 뭘 아프나. <laughs> 어.
진짜?
그래서 뭘 아프겠어.
바로 앞.
이랬는데 바로. 신기해.
어제 좀 춥긴 했어.
어, 굉장히 추우셨어.
응.
노숙해가지고, 노숙하고.
아, 에클레어 있네.
아, 있다, 있다.
어어. 에클레어 요거 하나랑 저기 바게트 하나 사자.
아니야. <laughs>
와우, 카라트를. 우리 찐이 겉옷 사러 카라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르타르
아,
시즌이 끝났대, 현진아?
어.
어? 시즌이 끝났대? 날씨 개죽이고요. 햇살이 비추는 뜨겁고 너무 좋다.
맞아. 아, 드디어 나 살겠다.
어. 살아주세요, 제발.
어, 제발요.
<laughs>
제발요.
아, 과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납작복숭아는 철이 지났다고 하네요. 아쉽게도.
Sad. So sad.
날씨가 우릴 <laughs>
반긴다. 미쳤다.
저기 삐쭉 튀어나온 저 spot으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공원이 하나 있어요. 오, 오,
다 선선한 게.
여기는 또 그래, 해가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어. 진짜 오늘? 아, 시원해. 딱이다.
우리 찐이 어제 런닝하고 몸살 입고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이렇게 냅두고 돗자리를
아! Oh my god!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때? 예쁘지?
아, 잠깐만. 야, 야, 잠깐, 잠깐. 냅둬봐, 냅둬봐. 나 얘 먼저 찍어야 돼.
아, 이거는 냅두고 얼굴만 가리면 괜찮아.
아니야. 야, 야.
어?
아, 개짜증난다. 업로드 안 해야겠다.
왜? 야! 씨, 이 새끼.
이거 어디서, 이씨.
진짜.
네.
김밥.
So you don't.
먹어봐, 현진아. 민정이 지갑 사러 온 메종 마르지엘라. 두 개를 내가 헷갈려가지고 진짜 개고생했었던 기억난다. 루브르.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진짜 좋은데? 우리 아픈 찐이가 결국 <laughs> 부여잡고 어중떠중 도착은 했습니다.
하기도 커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오. 후추 냄새 나는데? 사진 한번 찍어줄까? 어. 어. 와, 대박. 그림 같다. 오.
Et voilà.
No one gets it like you do.